아, 여기는 혹시 백종원 선생님. 아! 여기는 컨셉이 뭡니까?
네, 삼 조, 삼 조
컨셉이
여기 뭐 카메라 어디에 늘어났어?
컨셉이 뭐예요?
저희 응답하라요.
아! 우리 진짜 밥 먹어서. 안녕하세요, 까칠씨. 아, 반갑습니다.
칠 조 어디죠?
아, 저희 미스터 트롯. 저희 미스터 트롯 이천 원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우와.
여기요? 여기요?
저요, 저요, 저요. 에이에스엠알인가요? 오늘 어쩌다가 이렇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뭐 어쩌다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덕선이 오니까 오는 거지.
덕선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여기 덕선이, 우리 덕선이.
덕선이 덕선이.
안녕하세요.
아!
제가 덕선이에요.
방금 어떤 모르는 분이 이렇게 쓰고 와서 네. 혹시 무슨 과세요? 저희 연극과인데요. 그러니까 그 가운은 따로 사신 거예요? 그래서 아, 네. 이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에이티쇼, 에이티쇼. 어, 여기 어. 조금만 대기해주세요. 예, 예, 예. 올 때까지. 저희 주신 예.
하나, 둘, 셋.
엠씨 화이팅! 어, 어.
야, 신세린이.
시간은 금이다!
어, 이거 버스 아니요?
뭐예요? 삼 조 아니요? 응? 이러면 우리가 삼 조가 될 수가 없는디. 이, 다시 할게요. 자, 이, 삼 조 아니요?
라일리를 위하여!
지금 우리 학교는
우리는
찐찐찐찐찐이야.
구조 구조 나는 구조인가 봐.
네, 멈춰주시면 됩니다.
그 저희 아버지가 새로 개발하신 거거든요. 네, 이거 뭐 별건 아니고 그냥 물이에요, 물. 네. 그냥 아,
그 아버님 얘기가 나오셔서 저도 한마디만 하자면 제가 박씨 집안이거든요. 앞에 P 보이시나요? 영어 파크 할 때 P거든요.
에 관한 거라고 하셨는데 이거의 진짜 뜻은 진폐증으로 폐에 관한 그런 병이어서, 그리고 저 앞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많이 돌아다녀 볼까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네 명! 오, 사, 삼, 이, 일,
까칠이 몇 개예요? 네 개예요? 야, 까칠아, 여기 말고 또 어디 있는지 알아? 저, 저 여기가 너무 아파서 왔어요.
어디요? 여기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어, 팔이요, 팔. 아!
혹시 어떤 컨셉이실까요?
저는 응답하라의 태기 역할을 맡았습니다.
태기.
네, 박보검.
아, 엠티 통해서 기대하시는 거 있으실까요?
맛있는 거 고기, 바베큐.
자, 오늘은
제일 회 이천이십오 년 호서대학교 연극트랙 엠티를 준비해서 장기자랑을 준비해서 우리들의 웃음을 빠져라!
느낌입니다. 장기자랑을 시작하기 앞서 교수님 말씀 한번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놀 때는 신나고 또 열정적으로 노는 것이 우리의 역할인 것 같아요. 네, 즐거운 엠티 되길 바라고요. 우리 이렇게 봉사해주고 도와주고 준비해주신 학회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잠깐만, 어? 강남쪽 아니야?
내도 짱빵 끌어 가십니다.
어, 누가 경상도 사람입니까? 제발.
제가 좋아하는 야구팀은 롯데자이언츠.
해줘, 해줘.
해줘.
미보와 파라솔입니다.
일단 재료 선정부터 하겠습니다. 종을 치면 각자 가져가고 싶은 요리 재료를 가져가주세요.
시작해주세요. 시식하고 싶으신 분들 계신가요?
빠세요! 빠세요! 빠세 빠세 빠세요! 빠스 아니요?
동준아, 동준아, 우리 학교에서 임미연 교수님이 제일 좋은데 너넨 어때? 난 정상훈 교수님이 제일 좋아.
난 김희경 교수님이 제일 좋아.
나는 김대현 교수님이 제일 좋아.
너는?
홍수아 교수님이 제일 좋아.
라떼는 말이야.
너네 진짜 듣고 싶은 거 맞지? 오케이, 위치로!
Summer loving 해질녘에 난 만났지 화끈한 그녀. Summer heat 그 짧은 만남 후와 지난 summer night.
지금까지 아, 아, 눈매 눈매 모열 모열 모공 열리 눈 매움. 와우.
아이고야, 다치시겠다.
아, 괜찮습니다.
바로 가.
예쁘게 나와요? 아, 잠시만요. 네.
하나, 둘, 셋.